자, 친구들 문제 보도록 하시면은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함수들 중에서 x는 a에서 연속인 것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오른쪽에 선생님이 적어드린 거 먼저 보도록 하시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우리는 자, 에프엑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지엑스, 상수 곱하기 에프엑스 또는 상수 곱하기 지엑스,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그 다음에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모두 연속이 되는데, 그때 마지막에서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 붙는데 분모로 있는 g 함수는 함수값을 절대로 x, x는 a에서 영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조건이 붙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여기에 있는 이 형태들은 모두 다 연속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연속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을 경우에 우리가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선생님이 여기 나와 있는 것을 어, 정석대로 한번 풀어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거를 이용해서 빠르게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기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다라고 문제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limit x가 a로 갈 때의 에프엑스 극한값이 에프에이 함수값과 서로 같을 것이고 그게 알파다. 그 다음에 limit x는 a로 갈 때의 지엑스 극한값이 지에이 함수값과 같을 것이고 그것이 베타다. 알파는 영이 되지 않는다 라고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준 어, 힌트들을 이용해가지고 요식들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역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얘가 연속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요. 자, 함수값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함수값은 x는 a에서의 함수값이기 때문에 에프에이 마이너스 지에이가 되겠습니다. 에프에이 마이너스 지에이는요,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라는 함수값을 가져요. 자, 극한값을 보도록 할게요. 극한값은 limit x가 a로 갈 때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지엑스가 되겠는데, 자, 이 limit는 사칙연산에 대해서 다 쪼개지기 때문에 limit x가 a로 갈 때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limit x가 a로 갈 때의 지엑스가 되고요. 자, limit 에프엑스, limit 지엑스 모두 알파와 베타니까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으니 기역은 연속이다 라고 찾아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선생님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방법을 이용해서 얘가 연속인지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상수 곱하기 지엑스도 연속입니다. 상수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일 때, 자, 에프엑스랑 연속인 함수를 서로 빼고 있죠? 그럴 경우에 이 식은 연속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상수 곱하기 에프엑스, 상수 곱하기 지엑스가 연속일 때 연속인 두 함수를 더하거나 빼면 연속이다를 이용해서도 금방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니은 보도록 할게요. 자, 니은 보도록 하시면 어, 함수값을 여러분들이 먼저 보시면 함수값은 에프에이가 되고요. 분의 일이 됩니다. 자, 요 놈은 알파분의 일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주실 수가 있겠는데 문제에서 알파는 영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함수값이 존재한다라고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극한값을 보도록 하시면 limit x가 a로 갈 때의 에프엑스분의 일이 되겠는데, limit는 사칙연산에 대해서 모두 쪼개지니까 limit x가 a로 갈 때의 에프엑스분의 일이 되고요. 자, 요 극한값을 우리가 알파다라고 위에서 정의 내렸죠? 알파분의 일이 됩니다. 함수값과 극한값이 모두 존재하고 그 값이 같으므로 니은도 연속이다라고 해주실 수가 있겠고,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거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자, 위에 있는 이 일이라고 하는 상수함수는 연속이에요. 자, 분모에 있는 에프엑스는 영이 아니라면, 자, 오른쪽을 보시면, 자, 지엑스가 영이 아니다. 분모가 영이 아니고 분자도 연속이고 분모도 연속이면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는 니은식이 연속이다라고도 찾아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디귿 보도록 하실게. 자, 디귿 보시면은, 자, 함수값은요, 얘들아. 함수값은 F, 에프에이가 되고요. 자, 요 놈은 F 알파가 됩니다. 자, 근데 얘들아, F 알파가 뭐야? 모르지. F 알파라고 하는 값은 우리가 몰라요. 에프에이라고 하는 값은 알아도 F 알파라고 하는 값은 우리가 모른다고. 그래서 함수값을 정의 내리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극한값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자, 극한값은 limit x가 a로 갈 때에 F, 에프엑스가 되겠습니다. 요 놈은 F 알파가 되겠는데요. 자, 요 알파 또한 마찬가지로 정의가 불가능하죠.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요 극한을 더 이어서 풀지를 못해요. 그래서 정의 내릴 수 없죠. 우리가 F, F 알파라고 하는 값을 어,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디귿은 자, 연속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땡 쳐주실 수 있습니다. 자, 리을 보도록 하실게. 자, 리을의 함수값을 보도록 하시면 리을의 함수값은 자, G, R, 지에이의 제곱분의 에프에이가 되겠는데 얘들아, 그러면 베타 제곱분의 알파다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얘들아, 문제에서 에프에이가 영이 아니다, 그러니까 알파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은 줬지만 베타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을 줬나요? 안 줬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얘가 분모가 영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야. 마찬가지로 여기에 함수값도 정의할 수 없습니다. 자, 정의 내릴 수 없다라고 우리가 어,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극한값 보도록 할게요. 자, 극한값은 limit x가 a로 갈 때 그때 지엑스의 제곱분의 에프엑스가 되겠는데, 자, 분모 따로 극한, 분자 따로 극한을 보도록 하시면 limit x가 a로 될 때 그때 지엑스의 제곱분의 자, limit x가 a로 될 때 그때의 에프엑스가 됩니다. 자, 분자는 알파가 되겠고 분모는 마찬가지로 베타가 생기게 되겠는데, 베타의 제곱이 생기게 되겠는데, 이때 이 베타다라고 하는 것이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을 문제에서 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정의 내릴 수가 없죠. 자, 리을 또한 연속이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오른쪽에 있는 거 이용해가지고 리을이 연속이 아님을 여러분들이 판정을 내릴 수도 있는데요. 자, 분수꼴일 때 분모의 함수값은 절대 영이 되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에 지엑스의 x는 a에서의 함수값이 영이 아니다라고 하는 요 위에 있는 요런 식의 조건을 받질 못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연속이 아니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사 번 되겠네요.